안녕하세요, 룸펜입니다. 이번 화에서는 습격당한 목장을 탐험하고 계속해서 짜잘한 던전을 탐험한 다음에 캠프 서치라이트 근처에 금광도 하나 탐험해보도록 할게요. 계속하기! 뭐야 저거. 엔씨알 병사들! 엔씨알 병사들이 누군가랑 싸우고 있네요. 멀리서 자가지소총으로 저격한다. 아, 한 명 잡았고 두 명. 아, 빗나갔나? 맞았나? 아, 맞았다, 맞았다. 맞으면 죽고 있죠? 응. 아, 세 명 있었는데 다 잡았어요. 아이고, 농장 둘러보고 저 녀석들 루팅하러 갈게요. 장소를 발견했습니다. 습격당한 농장. 누가 습격했는지 모르지만 다시 습격을 할 수 있겠죠? 힐링 파우더, 해골들. 힐링 파우더가 있는 거 보니까 어쩌면 군단일 수도 있겠네요. 아워 케이스, 가죽 갑옷 둘, 구급상자, 스팀팩 더러운 물, 더플백, 더러운 물, 구 밀리미터 기관단총, 커피 머그잔, micro fusion cell, 탄약상자, 삼십오 탄약, 선셋 별형 뚜껑. 음, 됐고, 해골, 해골, 불타는 드럼통, 옥수수. 루팅할 수 있는 옥수수는 별로 많지는 않네요. 그리고 누가 제 예상대로 습격을 했습니다. 일단 트럭 내부로 들어갈게요. 아, 어딨어? 군단! 맞나? 아니네요? 아, 아닙니다. 바이퍼 갱이라네요. 이 녀석들 동료를 제가 습격한 걸 어떻게 알고 저한테 왔습니다. 레이저 라이플. 어, 레이저 라이플 써보기도 전에 동료들이 다 잡았어요. 캠핑카 위쪽에는 루팅거리가 없고, 음, 바이퍼 갱, 라더의 안정제 금속 부품. 비싼 템들을 갖고 있진 않네요. 어, 적당히 루팅하고 엔씨알 녀석 루팅하고 다른 던전 갈게요. 어, 됐고. 바이퍼갱 총잡이, 스팀팩, 덕트테이프, 병뚜껑, 그리고 엔씨알 녀석들. 아, 제가 잡은 그대로 얌전히 있네요. 어? 어? 어. 군단 사냥개 아닌데? 엔씨알 보병, 라더이 군번줄, 이십 엔씨알 달러, 구 밀리미터 권총, 구 밀리미터 기관단총, 손가락. 군단 사냥개만 있고 군단 녀석들은 없네요. 뭐지? 유희관인가? 그건 거고. 또 다른 엔씨알 병사, 더러운 물, 깨끗한 물, 묽은 선지, 이십 엔씨알 달러, 십 밀리미터 권총, 음, 오 점 오 밀리미터 탄 손가락, 제식소총, 마지막 엔씨알 보병, 모두 가지기. 그리고 아이템들 무거우니까 합치고 다른 던전에 가도록 할게요. 이 근처에는 캠프 서치라이트 남쪽에 서치라이트 공항이라는 던전이 있다네요. 어, 근데 어차피 아이템 칸 지금 무기 수리를 해도 사백사십이거든요? 앞으로 사십 정도 더 들 수 있긴 한데 어, 새로운 무기들을 실험할 겸 그 템들 정리하고 다시 오도록 할게요. 빠른 이동 스트립 북문! 자, 던전들을 돌면서 얻은 템들을 정리하고 새로운 쓰레기 무기를 들고 왔어요. <laughs> 적들을 천천히 고통스럽게 죽일 무기들을 들고 왔습니다. 먼저 미사일 런처 스킨을 낀 테슬라 캐논! 이게 버그로 얻은 아이템이라서 제대로 티더블유가 적용이 안 돼가지고 데미지가 이십삼, 디피에스가 오, 무게 이십, 값은 사백구십오고 한 발 쏠 때 미사일 한 발을 먹는 테슬라 캐논입니다. 데미지랑 디피에스랑 다 낮고 이거 뭐냐 무기 꺼내는 속도랑 무기 바꾸는 속도 되게 느려요. 그래서 적들을 막 타치기에도 되게 힘든 무기입니다. 하지만 한번 적 막 타치는데 써보고 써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 외에는 풀개조한 플라즈마 디펜더, 이거는 데미지 오십칠, 디피에스 백칠십삼, 무게 이, 값은 칠천칠십일, 한타창이 육십사 발인 무기인데 아마 한 번 쏠 때마다 두 발씩 먹을 겁니다. 어, 이거랑 똑같이 그 풀개조한 한손 에너지 무기인 레이저 권총이랑 플라즈마 권총도 나중에 써보도록, 다른 전전들 탐험할 때 써보도록 할게요. 그 외에는 근접 무기가 안 써본 게 꽤 많이 나와가지고 이번엔 두 개를 들고 나왔습니다. 먼저 유니크 각목인 파괴자. 이거는 그 폴아웃 쓰리 지역에서 신성한 황무지 묘지인가 하는 곳에서 우연히 얻었던 무기인데 데미지 삼십오, 디피에스 사십구, 무게 사, 값은 삼백이고 사 지피의 보너스 효과가 있어요. 그 외에는 그녀의 포, 어니스타트에서 얻은 격투 무기인데 별로 안 써봐서 지금 들고 나왔습니다. 데미지 삼십칠, 디피에스 백십구, 무게 십, 값은 사백십구예요. 이제 이것들을 들고 캠프 서치라이트로 빠르게 이동을 해서 거기서 남쪽에 있는 서치라이트 공항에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베타 타입 테슬라 캐논을 써볼 건데 동료들이 같이 가면 적들 잡는데 테슬라 캐논으로 잡기 전에 다 잡아볼 거니까 대기를 시켜놓고 가도록 할게요. 공항에서 적들 잡고 동료들 데리러 오고 그 다음에 다른 던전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른 무기들은 적들이 많이 나오면 동료들 있을 때도 그럭저럭 진행을 할 수 있는데 베타 테슬라 캐논은 저거 <laughs> 완전히 완전히 쓰레기라서 동료가 있으면 거의 백 퍼센트 적들 잡는데 쓸 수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걸 써서 적들을 잡아볼게요. 아마 서치라이트에서 구울들이 나타났으니까 이 공항에서도 구울들이 나타날 거예요. 그래서 이 테슬라 캐논을 잡을 때 그렇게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 가는 길에 자동차 캠핑장, 라드웨이 히드라, 그리고 캠핑장 옷장에서 어째선지 라드웨이가 나왔네요. 그리고 다른 캠핑카에는 별거 없네요? 어, 구급상자가 하나 나왔습니다. 스펙 라덱스 비인주사기, 그리고 개인 보관함. 여긴 테레민이랑 머리핀, 병뚜껑 육십 개가 들어있네요. 이제 슬슬 미니맵에 적들이 표시되기 시작합니다. 오, 방사능 피폭 표시는 사라졌네요? 여기 공항 위쪽엔 울타리가 쳐져 있어서 못 들어가고, 어, 밑에 쪽으로 가는 길이 하나 있습니다. 저쪽에 가볼게요. 위로 못 올라가나? 아, 올라갈 수 있네요. 은신, 은신. 강한 적은 없겠죠? 페르골 리버 나타나면 좀 힘들 텐데. 어쨌든 도착을 했어요. 점프. 어? 물이 아니라 방사능전갈이 있네요? 뭐야? 방사능전갈을 이 베타 테슬라 캐논으로 잡을 수 있을까요? 아, 새끼 방사능전갈. 아, 저기 있네요. 지금 도핑을 해서 좀 잡기 쉽게 만들고 그 다음에 브이티에스로 잡도록 할게요. 음, 브이티에스 작은 방사능전갈. 오른, 이 녀석은 머리가 없으니까 그냥 아무리나 쏴도 데미지가 다 같을 겁니다. 오른쪽 집게발, 방사능전갈, 오른쪽 집게발 손상! 어, 세 발 쐈는데 한 발 맞고 두 발 빗나갔어요. 방사능전갈 왼발 손상! 사망! 음, 이렇게 잡을 수가 있네요. 음, 작은 방사능전갈 말고 다른 전갈도 한번 잡을 수 있으면 잡아볼게요. 못 잡겠다 싶으면 뒤로 빠져서 스팀에 먹고 다른 무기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미사일 런처인데, 아니 미사일을 쓰고 있는데 데미지가 진짜 너무 구려요. 음, 그냥 미사일 그냥 던져도 이것보단 데미지가 잘 나올 겁니다. 제가 지금 힘이 십인데 던질 때 구현되진 않았지만 실제로 힘 십짜리가 던지면 이 무기보단 아프겠죠? 이십삼보단요? 이거 써서 두 번 저걸 잡았으니까 다른 무기도 써볼게요. 그녀의 포! 이것도 그렇게 좋지 않은 무기인데 한 방에 저걸 잡을 수 있네요. 또 베타 테슬라 캐논은 두, 두 번 잡아, 두 번 공격했어야 했는데, 아니, 세 번 맞췄어야 했나? 음. 격투기는 치명타가 잘 터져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거 말고, 음, 강모! 그래도 두 방이네요. 베타 테슬라 캐논보다 훨씬 훨씬 좋습니다. 버그로만 얻을 수 있는 무기지만 좋은 무기는 아니었어요. 여기엔 비행기가 하나 있고 비행기 배터리 탄약 상자가 좀 있네요. 어, 삼백오십 매그넘탄 외과수술용 마스크.
이제 공항의 오른쪽은 다 둘러본 것 같습니다. 공항 건물 쪽에 가고 공항 왼쪽도 둘러본 다음에 동료를 데리고 다른 던전에 가도록 할게요. 오, 방사전갈! 아, 잡은 녀석, 잡은 녀석. 무시하고. 공항 건물. 감시탑인 것 같네요. 아니, 저, 저, 저. 공항이면 관제탑인가? 하지만 지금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저한테는 쓸모가 없는 건물이에요. 음, 터널 맞은편을 통해서 이 울타리 너머로 갈 수 있는데 저 터널은 막혀 있었죠? 건물 잔해 때문에? 못 가고, 문! 못 들어가고, 비행기 뭐 없고, 트렁크! 오! 벽두고 이백육십 개! 담배 한 보루! 벽두고 삼백육십 개! 다트 열 개! 여기 뭐 비행, 비행장 관제소장 같은 사람이 벽두고 모으는 취미라도 있었나 보죠? 아니면 전쟁 이후에 누군가가 쟁여놓은 걸까요? 음, 뭐 메모 같은 것도 없고 별다른 단서도 없어가지고 지금은 알 수가 없네요. 그 외에는 뭔지 모를 기계들이 있지만 루팅거리는 안 보입니다. 그러면 캠프 서치라이트로 빠른 이동을 해서 동료들 데리고 다른 던전에 가보도록 할게요. 아, 라울 따라와. 이디 너도. 저 동료들이 있던 곳 맞은편에 아마 다른 던전들이 있을 거예요. 캠프 서치라이트 걸어서 빠져나가면서 가도록 할게요. 음, 벌써 미니맵에 나오기 시작하죠? 음, 그리고 피포 무시하고 구울 가는 길에 또 구울들이 있네요. 이 녀석은 플라즈마 디펜더로 잡아볼게요. 발사! 나타! 어, 뭐야. 맞았잖아. 이게 맞을 것 같은 궤도로 날아갔는데 플라즈마가, 아, 맞긴 맞았네요. 죽지 않은 것 뿐이었습니다. 발광 보별거리 은신치명타 경험치 십일. 음, 호병굴은 병뚜껑 여덟 개를 갖고 있네요. 그리고 에스이 방향의 던전. 어, 던전 가다 보니까 또 다른 던전이 맵마커에 나타나, 아니, 미니맵에 나타나고 있어요. 경사가 좀 가파르니까 조심히 내려가야겠네요. 철제의 다리. 루팅거리는 없다. 그리고 던전! 서치라이트! 아, 동쪽 금광이네요. 전에 유니크템 얻은 북쪽 금광은 또 다른 던전입니다. 유니크템은 없지만 뭔가 좋은 템이 있을 걸, 좋은 템이 있을 거라 기대해볼만 하겠죠? 조명들, 광산 열차. 저거 더핏 갈 때 봤던 그거 아닌가요? 모습이 완전히 똑같네요. 어, 그리고 여기에서 뭐 갈 수 있는 데는 없나?
되게 큰 방 하나 나왔는데 중앙에 저 열차는 지금 무시하고 가장자리부터 둘러볼게요. 어, 저기 뭐 있네. 뭐야? 어? 뭐야? 왜, 왜 저렇게 죽어? <laughs> 휴식 상태가 끝났습니다. 물을 마셨습니다. 잡은 녀석은 바이퍼갱 총잡이라네요. 아, 플라즈마 디펜더 조종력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쏠게요. 어, 재장전하고 바이퍼갱 총잡이 사망. 한 놈 더 있다. 근접무기 들고 있다. 이제는 아무것도 없다. 은신. 음... 이번엔 동료가 한 명도 못 잡은 것 같네요. 제가 다 잡아가지고 전부 다 플라즈마 덩어리가 되어버렸습니다. 찐득한 덩어리, 바이퍼갱 총잡이, 해독제, 계란 타이머, 전기부품. 해독제가 있었지만 플라즈마가 되는 걸 막진 못했죠? 해독제, 붉은 선지, 스패너, 병뚜껑 열쇠, 손가락, 곡괭이, 루팅 못함, 힐링 파우더. 그렇게 좋은 템이 있지는 않았네요? 제 예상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바이퍼갱 두목, 사이코, 계란 타이머, 병뚜껑, 강화 가죽 갑옷, 담배 한갑, 상자들, 루팅 못한 상자들. 뭐야? 금광이라며. 아니, 금괴는 없어도, 금괴는 없어도 뭐 팔아먹을 좋은 템 있어야지. 그랬지 뭐. 광산 카트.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네요? 음... 그렇게 좋지 않은 던전이었죠? 또 다른 광산 열차. 여기에도 상자가 있지만 여기에도 루팅을 못하고 바이퍼갱들! 뭐야? 어디서 왔어? 오! 많이 나왔네요. 몇 마리야? 일단 한 명 잡고, 바이퍼갱 총잡이 잡고, 어, 바이퍼갱 또 다른 총잡이 무기 떨어뜨렸고 죽었고, 웨이티스 바이퍼갱 두목. 아, 동료를 다 죽고 있는데 지 혼자 도망가려고 하죠? 못 도망갑니다. 웨이티스. 아, 플라즈마 덩어리. 오, 경험치 꽤 많이 얻었네요. 이십을 줬습니다. 이 녀석은 순대랑 금속 부품, 병뚜껑, 손가락, 강화 가죽 갑옷을 갖고 있네요. 아, 그러니까 옷, 옷, 옷. 이번에도 무기만 보고 옷은 안 봤죠? 어, 강, 강화 가죽 갑옷에 개코 가죽 덧댄 거 대신에 율리시스의 더스터를 입고 왔어요. 이거는 방어력 삼, 무게 삼, 값은 천오십사고 치명타격 플러스 오, 매력 플러스 일 효과가 있습니다. 어, 방어력은 조금 낮지만 꽤 좋은 효과를 갖고 있으니까 이제 옷 안 갈아입고 이거 입고 나머지 던전들 탐험하고 마지막으로 시온 고속도로를 가도록 할게요. 어쨌든 지금은 이 던전에서 나가고요. 나가기 모압의 형무지. 여기 나가자마자 맵 마커 따로 찍을 필요 없이 미니맵에 에스이 쪽에 또 다른 던전이 있다고 나오죠? 저기 가고 그 다음에 지도에서 다른 던전들 보고 가도록 할게요.
어, 서치라이트에서 꽤 떨어진 것 같은데 아직도 하늘에 방사능이 좀 껴있네요. 어, 뭐야. 이동하다 보니까 벌써 미니맵에 던전이 두 개 더 생겼네요? 굳이 이 근처에서는 지도를 볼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내려가고, 어, 하나에카 열매 됐고, 여기 돌산 근처에 던전 두 개, 미루암 근처에 또 다른 던전 하나. 아, 골고루 퍼져 있네요. 여긴 어디냐? 파이어루트 케이브. 아, 여기가 아마 전설적인 화염 개코가 있는 곳일 거예요. 그래서 전설적인 화염 개코 잡고 어, 세이브한 다음에 콘솔로 도전과제 진행하면서 도전과제 경험치들을 좀 완료 못한 것들은 경험치 얼마나 주나 보도록 할게요. 어, 들어가고 밑에 쪽에 화염 개코들. 어, 전설적인 화염 개코는 플라즈마 권총으로 잡으면 플라즈마 덩어리가 돼서 도전과제 저 저거 저거 콘솔로 진행하는데 좀 귀찮아질 텐데 화염 개코들은 뭐 상관없으니까 그냥 잡도록 할게요. 여기가 처음 보니까 지금 바로 전설적인 녀석이 나오진 않았을 거예요. 어, 잡고. 어, 뭐야. 도망간다, 도망간다. 저 녀석, 저 녀석 좀 큰데? 아니, 잠깐만. 비켜봐봐. 전설적인 화염 개코! 아, 지금 스캔을 하고 싶은데 동료가 있는 상태라 스캔하면, 스캔하는 도중에 동료가 잡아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수류탄으로 잡고 나중에 뭐 위키 같은 데서 사, 알아볼게요. 화염 개코 온토 손상! 전설적인 화염 개코! 아, 사망! 아, 왜, 왜 던져? 하더 데이폴 오분의 사! 저 녀석이 마지막 전설적인 녀석인데 전설적인 녀석 중 하나를 동료가 잡아버려서 완료를 못했죠? 어쨌든 그런 거고, 녀석들 다 잡았으니까 루팅하고 그 다음에 도전과제 경험치를 볼게요. 여기 위로 올라가는 길, 마오의 영지로 나가는 또 다른 문! 어? 이 던전은 출구가 두 개네요? 코트누드 크레이터, 코트누드 분화구라는 곳에 나왔다고 합니다. 아니, 여긴 어딘데? 어, 무시하고 일단 저 동굴 내부에서 할 거 다 하고 여기를 둘러보도록 할게요. 음, 여긴 됐고 밑으로 내려가는 길. 어, 뭐야? 사악한 난쟁이. 무게 영, 오 점 영, 합 일. 저거 아마 유니크 잡템일 거예요. 아무짝에 쓸모는 없는데 여기에서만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음, 어린 화염개코, 개코 고기, 전설적인 화염개코, 묽은 선지, 개코 고기, 화염개코 가죽, 그리고 군용 헬멧, 해골, 더플백, 라더의 깨끗한 물, 사삼이금 리볼버, 사삼이금 탄 됐고. 전설적인 녀석 잡았을 때 경험치 이십일 나왔었죠?
어쨌든 그런 거고. 진득한 덩어리, 개코 오기, 화염 개코 가죽. 아, 동굴 내부를 다 루팅했습니다. 전설적인 화염 개코 앞에서 세이브하고 도전과제들을 강제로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전설적인 화염 개코 R E S U R R E C T 부활! 아, 부활했고 다시 죽는다. 죽기 위해서 부활시켰죠? 도전과제 완료! 경험치 육십구. 아, 베히모스 잡았을 때처럼 그렇게 경험치 많이 주진 않네요. 베히모스 때도 오십 몇 밖에 안 줬고, 이 녀석 잡았을 때 이십일이 원래, 원래 얻을 수 있는 경험치니까 지금 한 사십팔 정도 얻은 것 같습니다. 음. 그 외에 달성 불가능 도전과제, 모든 폭군이 왔어, 역사 깊은 예절, 신과 같은 왕도 피 흘릴 수 있다. 이걸 한 번에 진행을 할게요. 어, 투창이랑 전투단검, 그리고 브러쉬건이 있으면 되네요. 브러쉬건은 저, 저, 라울한테 무기 돌려받으면 이 medicine stick이 unique 버, medicine stick이 brush gun이 unique 버전이라서 그냥 진행할 수 있습니다.
I think we are going to see mercantile
아, 됐고. 그러면 시저 프라이드 일이일 에프에프 영. 이게 제가 잡은 시저 코드예요. 근데 죽였으니까 부활시켜서 불러와야겠죠? Disable enable. 이게 아마 사라지게 하는 코드랑 마-, 나타나게 하는 코드일 거예요. 죽이는 건 아니고 게임에서 아예 사라지게 만드는 코드입니다. 근데 제가 전에 시저를 잡았고 그 다음에 시저 텐트에 갔을 때 시저 시체가 없었으니까 아마 시간이 너무 지나서 시-, 사라졌을 거예요. 그래서 콘솔로 다시 한번 사라지게 하고 다시 한번 불러낸 겁니다. 죽이고 살려낸다. 그 다음에는 레이저한테 부른다. 아, 시저가 나타났죠? 일단 지금 나타났으니까 medicine stick으로 한번 잡을게요. 음, 시저 머리 세 방. 모든 폭군에 맞서 십분의 이 카르마를 잃었습니다. 시저는 잡을 때 경험치를 십구 주네요. 전설적인 저 화염 개코랑 마찬가지죠? 그리고 이번에는 전투용 단검을 호주머니에다 추가하고 이걸 장착해서 전투용 단검으로 시저 잡으라는 도전과제를 진행할게요. 음, 시저 일어나야지. 음, 그리고 다시 가자. 음, 살자 살자. 경험치 백사십사. 어, 도전과제 완료 메시지. 도전과제 완료 메시지. 역사 깊은 예절. 식칼이나 전투용 단검으로 시저를 찔러 죽이기. 시저의 군단이 악명을 얻었습니다. 그렇다네요. <laughs> 어쨌든 저는 아직 할 게 남아있죠? 투창 열 개 추가. 그리고 시저 부활. 음, 저한테 다이라고 하네요. 어, 너무 무섭습니다. 브이티스 시저 머리 네 방. 네 방 맞기 전에 절 죽일 수 있을까요? <laughs> 그러지 못했네요. 한 방도 못 했습니다. 시저에게 치명타. 어?
아! 지금 한 번에 잡을 때 머리 터트려서 잡았는데 머리 트-, 터트리는 거랑 동시에 잡으면 신과 같은 왕 도전과제가 진행이 안 되네요. 그러면 지금 격투 기술이랑 힘을 낮추고 다시 시저를 부활시켜가지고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레이저 근접무기 스킬 일! 다시 다시. 아, 뭐 좀 이상한 상황이죠? 어디다 던져? 어디다 던져? <laughs> 저 왜 이래? 아, 제가 직접 조준해서 맞춰야겠네요. 생각해보니까 브이에이티에스는 그 치명타 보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그래서 치명타가 이렇게 터지기 쉬웠던 거예요. 어쨌든 신과 같은 왕도 피할 수 있다. 경험치 백이십오. 이 도전과제는 경험치 백이십오를 얻는다는 걸 알았습니다. 이제는 뭐 medicine stick으로 적당히 잡으면 되겠네요. 어. 시저 이제 잘 시간 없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아이고 아이고 잘 피한다. 아이고 잘 피하네. 하지만 제가 저 녀석 처음 만났을 때 쓴 성스러운 세례 수류탄은 피하지 못했죠? 그래서 이렇게 죽게 되는 겁니다. 경험치 이백육십구. 저 녀석 잡는 경험치가 십육이, 아니 십구니까 어, 도전과제 완료한 경험치는 이백오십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 외에는 베니를 그의 총인 마리아로 죽이기. 오. 음. 베니에게 치명타 공격. 베니 머리 손상. 베니 사망. 베니를 그의 총으로 잡기. 경험치 백팔십이. <laughs> 이게 좋은 도전과제예요. 지금 제가 원래는 해결을 못해가지고 꽤 아쉬운 도전과제이기도 합니다. 음, 그 외에는 샘 워릭을 스나이퍼 라이플로 잡으라네요. 그때 아웃캐스트한테서 얻은 파워아머는 제리코가 꽤 자주 썼습니다. 아, 오래 썼을 거예요. 이 도전과제는 경험치 백사십사를 완료할 수 있대요. Enemy at the Gate라는 도전과제예요. 음, 이제 사례 도전에서는 반복 도전과제밖에 안 남았네요. 음, 다 끝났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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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네요, 아니네요. 다 끝난 줄 알았지만 맨 밑에 쪽에 알칸소를 파편지리로 잡으라는 도전과제가 남아있어요. 그리고 로켓 런처로 적들 잡으라는 도전과제가 남아있는데 이것도 아마 저 그라인드 통지처럼 반복일 것 같아요. 그리고 반복이 아니어도 어차피 로켓 런처가 로켓 런처로 적을 잡아도 이게 카운트 안 돼서 해결할 수 없는 도전과제입니다. 콘솔로 카운트를 올리는 방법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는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제 알칸소를 소환하고 저 파편지를 제 호주머니 소환해가지고 알칸소를 파편지를 잡도록 할게요. Move to player. 알칸소는 지뢰를 자기가 직접 던지지 않고 바닥에 깔아놓는 타입이라 음, 파편지를 따로 이렇게 호주머니 넣어야 됐어요. 아, 내꺼야! 도전과제 완료! 경험치 백사십사.
폴아웃 쓰리 특수 적들을 특수 무기로 잡는 거는 다 경험치가 같은 것 같네요. 음. 그 외에는 유산 캐릭터, 어, 개미 여인이나 메카니스트를 상대방의 코스튬을 입고 잡으시오. 둘 다 소환하고 둘 다 잡으면 되겠죠? 한 사람 잡고 나서 한 사람 옷 입고요. 음, 됐고. 지금 저는 개미 여인이랑 적대하는 상태네요. Medicine stick, 웨이티스, 음, 머리 죽었고, 이제 개미 여인의 옷을 빼앗아 입고 기계 박사를 잡으면 되겠죠? 아, 왜 물을 마셔? 왜 물을 마셔? 음, 여기 시체물이야. 먹지마. 지지지지. 개미 여인 코스튬 다 가지기. 코스튬, 헬멧, 장착! 어딨어? 잘 가시오! 유산 캐릭터 도전과제 완료! 어, 경험치는 육십삼. 되게 짜게 주네요? 이거는 사실상 죽여야 되는 사람이 두 명인데 죽여야 되는 사람 한 명이었던 것보다 경험치가 짭니다. 거의 절반밖에 안 돼요. 어, 뭔가 좀 이상하죠? 그 외에 남은 도전과제. 오, 이제 남은 도전과제는 전부 반복 퀘스트 뿐입니다. <laughs> 할 걸 다 해봤어요. 이제 로드를 해서 동료들이랑 같이 이 밖에 있는 다른 던전들을 탐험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이쯤에서 끝낼게요. 다음 화에서는 전설적인 화염 개코가 있던 동굴의 또 다른 입구 쪽을 탐험하고 나서 미로나무 안쪽으로 가면서 다른 던전들을 좀 더 탐험해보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